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uh, one, two, three.
아빠 왔다 와서 민솔이가 아빠 기다려줘야 돼? 어.
아, 귀여워.
민솔이 아빠 기다려줄 거지? 어? 아빠 운동 갔다 올 때까지 안 자고 기다릴 거야? 진짜? 어. 그럼 민솔이도 엄마 말 잘 듣고 있어요? 음. 어, 할 수 있어, 민솔이. 어이구.
먹고자.
어, 알았어요. 아.
엄마 잡아.
어이구.
싱글싱글.
어.
엄마야?
아빠한테 오늘 기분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정말?
아빠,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아빠 여기.
어. 어, 오빠도 보자, 뭐, 보자. 이거 뭐, 근데 아빠한테 욕하냐?
어, 어,
함부로 이거 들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네.
자, 둘 다 아빠 놀아줘야 돼요.
우재 어느 손가락 아파? 엄마한테 한번 보여줘봐.
여기.
그래, 조금만 기다리자.
어. 안녕 받아야 이거 봐.
<laughs>
아니, 동미 아야, 야야, 야야야야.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그래도 성공.
이만, 한번
우재야, 오늘 잘했으니까 엄마가 집에 가가지고 우재 맛있는 거 줄게.
왜?
오늘 점심에 우리 짜파게티 먹자.
우리 엄마, 우리 범망하고 우리 짜장면 먹까?
어? 어. 그래? 짜장면 먹자. 오늘 민솔이 왜 병원 갔지?
어제 콜콜 왔는데 엄마 가.
어, 민솔이가 콜록콜록 해가지고 병원 갔지?
어제, 응.
우재? 우재는 이제 다 나았어.
어제 감 거기 고도 갔죠.
아니야, 하지 마.
어제 감기 걸려서 병원 가대.
어, 우재 이제는 괜찮잖아, 맞지? 아, 근데 민솔이
두 개, 삼, 바보.
진료비가 구백 원에 약, 약값이 삼백 원.
내가 많아요 아니면 내가 많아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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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요.
과속 방지턱입니다.
난 이거 받아요. 이제 다 왔죠, 동생아. 이제.
우재야, 짜장면 안 먹을 거야? 왜?
라면은 언제 먹어요?
지금 이제 다 돼가요. 아까 우재가 잠들었잖아.
어미요.
<laughs> 우재 맛이 어때?
응.
어?
맛있어.
맛있어?
응. 해줘. 하나, 아, H, E, H. 음. 엄마, 왜? 엄마, 하나, 할머니, 홀, U, B, H, S.
아까 콧구멍, 아까 콧구멍 나오던데?
알겠어. 아빠, 어? 싫어요. 빠빠빠빠. 어, 마미, 빠빠빠빠. 짜빠. 재미. 찍어줘.
어, 사진 찍어서 찰칵.
엄마, 이거, 이거.
어. 어, 고래 찍었지?
아니.
자, 이제 읽어줄게요.
네.
소리는 딸랑이 흔들어주고.
꾸, 꾸꾸, 꾸꾸 구해도 어느 거요?
맞아요. 물속, 물속에서 숨구멍을 닫고 고래는 짝을 찾을 때 노, 노래를 부른대요.
아, 이거, 구해, 구해.
노래. 우재는 노래 뭐 잘 불러요?
나는 매매매 얼마나 다 모르지요.
아, 뱅뱅뱅을 잘 불러요?
네.
한번 불러보세요.
매매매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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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야.
<laughs> 아이고, 잘하네.
어, 여기 하는 왜 있어요?
아, 향유고래가 여기 있어요.
네. 엄마, 엄마.
어?
나는 홀, 호주 이것도.
곤충 읽어줘?
어.
아, 얼룩말이네.
얼마만.
얼룩말은 할 수, 아, horse라고?
홀. 네. 어.
말 영어로 뭐지?
홀.
옳지, horse. 그렇지.
엄마.
검은색은 영어로 뭐지?
꽃보대로 불레.
그렇지. 하얀색은 영어로 뭐지?
하고요.
잘 몰라? White.
하시.
White.
하위.
White.
하지.
<laughs> 어.
하, 어, 어, 엄마 이거.
어, 누가 여기 낙서를 했지요? 책에 낙서하는 거 아니지요?
저,
얼룩말은 할 수 있어.
엄, 엄마, 우리 제주도 미안해.
어? 음, 괜찮아. 다음부턴 낙서하지 마.
어,
음. 응?
엄마, 어, 호주는 똥하고 풀 먹고 똥해요.
아, horse는 풀 먹고 똥을 싸요?
네.
어, 맞아요. 대장 얼룩말이 앞에서 끌어주면.
어, 엄마, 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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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야, 이 정도면 혼자 읽으면 안 돼?
네?
엄마 목소리가 들어갈 틈이 없는데?
엄마, 엄마, 너는
응? 리조또예요?
어쩌죠?
어.
엄마, 아, 엄마 빨간 저거네?
아, 진짜. 어, 그래. <laughs> 엄마 이걸 어떻게 먹을까?
네? 나가진다. 하유이야. 이거 봐요. 우와, 이, 이거 봐요.
공룡이다, 공룡. 그죠?
이거 와키요.
진이야, 티비 꺼.
진이야. 진이야. 집이 좋아요.
자, 시작.
강황루이.
그래서 왜?
배고파서 아, 아, 과자 먹고 싶은데.
헝그리 하면 자고 일어나서 아침 먹자.
과자, 엄마.
응?
위, 그거 자고 위 가자.
어.
어, 여포에 먹까?
그래? 쿨쿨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가 요플레 줄게.
아?
아, 누나.
솔로포.
누구?
김현수 사 회 말 추격의 솔로.
방금 사 대 일로 지고 있던데.
아, 깜짝다.
아, 졌더라 그냥 이것더라. 야구는 그냥 기대치가 없다.
저거 저건 같네.
트레일러. 어.
끄는 같네.
뒤에 근데 왜 심하고 심해 심하고.
엄마, 한점이요. 엄마, 한, 엄마, 한점이.
어? 왜?
뭐?
아파요, 아파요.
어, 아파. 물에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덥대. 누나 이거 놀아도 돼? 물어봐야지.
뭐야, 너네?
어, 너 고마워 누나 해야지.
누나의 여자야? 아니다.
아무도 안 듣는데.
내 폰 어디 갔나?
앞에 부메랑 어, 누르면 돼.
아, 바로 앞에 있네.
그냥 클릭하면 아...
어, 개대야?
어, 지났지.
지나왔나? 아, 내 목이요. 아, 오랜만에 한번 가보고 싶노. 의양관. 야, 특히나 사투리가 심하지만 의, 의양관 이거는 진짜 어떻게 표준어로 할 수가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억양이 말이야.
의양관,
의, 의양관을 어떻게 서, 그 서울 사람들은 표준어로 하지?
의양관, 한음이잖아.
그냥 우리는 의, 우리는 의에 이제 그걸 하잖아.
의양관, <laughs> 의양관.
어. 근데 우리는 의, 의양관 이래 돼야 되는데 표준어는 어떻게 해? 의, 의, 의양, 의양관?
야, 의양관 갈래? 의양, <laughs> 으, 의양, 의양관, 의양관.
<laughs> 의양관? <laughs> 으.
으, 존나 으.
어.
맞아. 엄마 줄게. 어, 왜 빼었다고?
<laughs> 따봉.
엄마, 난 여기 서야. 야.
아니, 이모 옆으로 가.
싫어. 나 이거.
<laughs> 우재 뭐라고 이게?
Tiger.
오, tiger. 이야.
Monkey는 monkey.
Monkey 어딨어, monkey?
Monkey는 어 어디?
어. 우재 코끼리는 영어로 뭐지?
거기 있는 엘마트.
그렇지, elephant. 또 뭐가 있을까? 사자는 영어로 뭐야?
하 하다는 와요.
오, 잘한다. Lion. 그렇지. 이야. 싱가폴 가고 싶다, 우재야.
어?
엄마 싱가폴 가고 싶어.
엄마, 엄마 이거 놀고 있어?
어? 엄마 놀고 있으라고?
어, 놀고 있어 이거.
왜? 그럼 우재는 어디 갈 건데?
우리는 돈 받고.
어, 점프하고 온다고?
어.
마스크 끼고 가.
엄마, 엄마, 이거 이거 놀.
어? 왜?
용돈 삼만 주세요. <laughs> 이래 버려야 된다. 그래 그래 내 이 일을 하고 돈을 용돈을 받아야지 이 사람아. 제가 들었지.
정신 차려!
아빠 정신을 왜 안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야.
이제 출발하자. 내가 이거 나가면 들어줄게.
아, 아 집에 가나?